안녕하십니까, 초짜낚시입니다. 오늘은 이 물레방아 자동빵 낚시로 민물장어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스티로폼 박스 있죠? 여기에 기가 막힌 미끼가 있거든요. 요즘 얘가 장어가 겁나게 나온다 해갖고 왔는데 아따 사대가 안 맞네요. 어저께 봤죠? 헤비라빠 친구 두 마리 잡은 거.
씨. 아니, 뭔 장어를 잡으러 갖고 맨 꽝치고 요새 왜 타율이 이리야? 맨날 꽝만 치네. 안 되겠구먼. 저 땅강아지 새끼라도 좀 잡아주다 줘야지 안 되겠네. 아유, 씨, 불쌍해갖고 이거 어떡하겠어. 이거 유튜버가 맨날 꽝만 쳐서 어떡한대야. 아유, 기다리고 있어. 내가 잡아다 줄게. 땅강아지야, 기다리고 있어라. 니 장어 잡히는데 좀 써야겠다. 꽝치면 내 탓하지 마라. 초짜형이 탓해라. 네, 맹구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요, 내가 이거 위짓을 왜 하는가 모르겠는데, 땅강아지를 잡으러 왔어요. 땅강아지를. 초짜낚시님한테 전화를 한번 해볼게요.
맹구.
아니, 이거 땅강아지를 얼마나 잡아야 되는겨 도대체?
뭘 얼마나 잡어. 장어 한 트럭 잡을 때까지.
진짜로? 아이고, 나 큰일 났네. 여기 땅강아지가 별로 안 밴다.
근처에 삽 없냐?
삽? 아니, 여기는 삽이 필요가 없어.
삽으로 나.
여기 보면은 그냥 날라댕겨. 땅강아지가 이렇게 날라댕겨. 아니, 땅강아지 지금 나왔으니까 끊어.
알았어. 야, 겁나게 잡아라잉.
땅강아지 보이죠, 여러분? 자, 땅강아지. 땅강아지 한 마리 잡아놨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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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강아지, 땅강아지. 오, 네 마리 잡았어, 벌써 네 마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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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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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쌍거리. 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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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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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오, 오, 땅강아지, 땅강아지. 오, 예, 한 마리 추가. 오, 예. 오, 예, 보이죠? 따로, 내려온다. 보이죠? 날아가다, 날아가면 안 돼. 일로 와, 잡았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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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laughs> 아, 깔렸네. 아이씨. 너 마침 잘 걸렸어. 일로 와, 땅강아지 잡아, 얼른. 아이고, 나 혼자 힘들어서 못 잡았어. 야, 이거 땅강아지 아니야, 이거? 아니네. 뭐, 어디? 아, 죽은 거 말고, 마, 사른 거, 사른 거. 오, 나이스. 한 마리 또 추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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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야, 그거 박스 갖고 와, 박스 갖고 와. 박스 갖고 와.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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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날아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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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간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두 마리. 열어, 열어, 열어. 오케이. 와, 많이 잡았는데 이 정도면 욕 안 먹겠지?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무섭다.
어우, 많이 잡았네. 어우, 씨. <laughs> 나 이 정도면 되겠다. 아이고, 씨, 이거만 가져가야지. 아.
아, 이것이 바로 그 귀한 땅강아지.
물레방아 자동빵이나야.
쓰러진 거 한번 잡는 거 보여줄게. <laughs> 멘구멘구가 선물해줬습니다. <laughs> 장어가 제일로 좋아하는 이 땅강아지. 재미 못 보셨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지는 앞전에 땅강아지로 재미를 좀 많이 봐갖고 오늘 기대가 좀 되네요. 돈 주고 살려면은 마리당 한 1,500원, 2,000원 할걸요? 문제는 없어서 못 산다는 거. 자, 여기가 느낌 왔어요. 바늘 하나당 땅강아지 두세 마리씩 끼거든요. 근데 지는 오늘 가지채비에서 땅강아지가 좀 모질랍니다. 그래서 장어가 또 좋아하는 말지렁이 있잖아요. 요것도 끼줄게요. 아이고, 주둥이만 나불나불 할 것이 아니에요. 얼른 세팅해야지. 스시랑 장어낚시 가면 맨날 꽝 치거든요. 근데 오늘은 지 혼자 왔으니까 확률 좋을 거예요. 스시야, 보고 있냐? 도대체 왜 그냐? 너랑 장어낚시 가면 너 어떻게 내가 기 다 빨리네 비요. 아따, 오늘 뭐 얼마나 큰 거 잡히려고. 아이고야. 아이고. 여기 옆에가 찌까는 사녀석인가 아디다스 목이 겁나네요. 빨리 세팅하면 어떻게 하지? 여기서 더 있다가는 피를 쪽 빨리겠네. 사이즈 좋은 걸로 한 마리면 되고, 500 밑으로 그런 거는 한 두세 마리? 미끼를 좀 말도 안 되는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것도 한 번씩 해봐야 하는데 최근에 꽝을 하도 많이 쳐갖고 진짜 무섭습니다. <laughs> 어떤 분 댓글 남겼더만 꽝 징그럽게 쳐갖고 이제 보기 싫다고. <laughs> 이렇게 생긴 거를 가지채비라고 해요. 여기 위에 멜 목줄은 좀 짧게 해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야 물속 들어가도 이렇게 위에 붕 떠 있어요. 그래도 맹구야, 고맙다. 형 이렇게 땅강아지 써보라고 그냥 잡아서 보내주고, 자동빵으로 장어 좀 나오면은 만나게 잘 먹을 게 아니지. <laughs> 어린이나 노약자, 임산부는 잠깐 눈 감아주세요. 땅강아지 머리를 따줍니다. 이렇게 이 바늘 끝에다가 다 끼워요. 이렇게 똥꼬로 나오게. 그 다음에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에요. 꾸역꾸역 밀어갖고 이 목줄에다 태워줍니다. 두 번째 땅강아지는 머리를 안 따고 주둥이 밑에다가 이렇게 끼워요. 그리고 살살살 올려. 잘 다뤄야 돼요. 고급 미끼라서. 이런 식으로. 땅강아지 겁내기 많은 분들은 이 위에다가 한 마리 더 넣어도 됩니다. 날개, 뭐 이거 발 그런 거 안 잘라도 돼요. 그냥 이렇게 통째로. 위에 장어가 물렸다 그러면 땅강아지, 아래에 물렸다 말지렁이.
고고고고고고. 드론에서 채비가 이게 툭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조금 기다려요. 그러면은 바닥 찍는 느낌이 나요. 퉁 하고, 그 다음에 라인을 살살살살살 끄집어 당기면서 텐션을 잡아줍니다. 이 앞에다가 걸고, 자, 요렇게. 오늘 느낌 겁나게 좋아요. 물골 지대로 찾은 것 같습니다. 수심이 한 6m에서 한 8m. 9월 중순이잖아요. 지금이 저수지 대물들이 좀 많이 움직일 때고, 재수 좋으면은 마리수까지도 볼 수가 있어. 뭐요? 방금 2번에서 뭐가 탁 쳤거든요? 입질 하려면 계속 하든가 한번 탁 치고 말아버렸네. 내일 2번 기대 한번 해볼게요.
시방 좋아요랑 구독은 누른겨?
만약에 장어가 잡혔다 그러면 오늘 형님하고 같이 구워 먹으려고요. <laughs> 지금까지 제 자동빵 영상 보신 분은 알 겁니다. 딱 가서 확인해 봤을 때 낚싯줄이 이탈돼 있거나 아니면 꽉 처박혀 있거나 그러면은 무조건 뭐든 무는 거예요. 뭐요? 꽝이요? 미치겠네. 나 저기 멀리서 왔을 때요.
음.
그 낚싯줄 이탈돼갖고 이거 이렇게 서 있는 줄 알았네.
딱 보니까 느낌이 오늘도 쎄하구만.
한두 마리는 무조건 잡힐 거라 생각했는데 꽝치면 영상 폐기해야 해요. 어떻게 해요? 큰일 났네.
꽝쳐도 올려야지.
제일 왼쪽 1번부터 해서 시작할게요. 또 몰라. 딱 먹고 얌전히 있을란가도. 오, 근데 풀대에 걸었나?
계속해. 형은 옛날에 많이 해봤다.
<laughs> 어디서 많이 했어요?
지구 한 6바퀴는 감았을 거야. 저 뭐가 있다?
그죠?
어, 어.
지금 위에 떴잖아요. 땅까지 이렇게 싹 발로 먹어버렸고요.
아, 그러네.
지렁이는 아주 그냥 쪼글쪼글하네요. 만약에 꽝 친다 그러면은 이 설치한 거 아까워서라도 집에 가서 지렁이 갖고 온 다음에 하루 더 할게요.
나한테는 장어 먹고 가라고 해서 왔더만, 장어는커녕.
<laughs> 이게 장어 잡으면 같이 구워 먹으려 했는데. 자, 그래도 아직 9개 남았은 게, 요 느낌 뭔가. 형님, 이거, 아니, 진짜예요.
야, 장난하지. <laughs> 장난하고 있네.
아니, 이거 진짜란 게, 형님. 시청자 여러분들, 이거 진짜예요. 진짜 형님 장난 아니란 게요.
야, 장난하지 마.
아니, 그렇게 속고만 살았어요?
어,
오늘 드디어 잡는 거 보여드릴 수 있네요. 형님, 진짜요, 진짜.
뭘 진짜 로드가 휨새가 별론데. 어디?
물보라가 틀리잖아요. 물보라가 봐봐요.
어, 그러네.
대박이다.
어, 뭐가 지금 달려 있는데?
와, 장어, 장어.
뭐야?
오, 와, 장어 올라왔습니다.
오, 진짜네. 와, 감았네. 완전 감았네.
근데 돌돌 말아갖고 새벽 전에 뒤진 것 같거든요. 아직 상어진 않았은 게 이거 잘 해갖고 구워 먹을게요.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이거.
와, 목을 몇 번 감은 거야.
이거 포 떠갖고 먹어야지.
형이 오니까 잡잖아.
진짜 형님 있어야 잡네요. 난리 나버렸죠? 잠깐만, 줄 쳐진 거 아예 없었잖아요. 다른 것도 잡혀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장어 낚시 기법이 있다면, 장어 낚시는 이런 거다 하는 거를 노하우.
이 노하우, 나름 노하우.
잘 잡는 방법, 그 노하우.
아, 장어를 잡고 싶은 분은 바닷가하고 민물 만나는 데 있죠. 거기는 이제 기수역이라고 하거든요. 그쪽 가서 장어 낚시하면은 무조건 잡아요. 대신에 뭐 한두 번 가서 꽝 쳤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나올 때까지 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상한다니까? 자, 빨리.
자, 일단 그러면 거시기 연계 여기다가요.
날씨가 더워서 로드 자체가 별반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아, 근데 봉돌무기하고 잡힌 거랑은 완전히 틀립니다.
아, 그래?
근데 이것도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뭐야? 그냥 봉돌만 있는 것 같은데?
뭐요, 감 잃었네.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있다고 그러고.
<laughs> 아, 있는 줄 알았네. 형님, 마리수 할 수 있는 거 뭐 없어요? 요즘에 하도 꽝 친다고 뭐라고 한 게요.
전어 나무 꽃 향기가 너무 좋아.
좋네. 오늘 이 한 마리 나온 걸로 만족해야지. 매번 하는 얘기지만은 뭐 오늘만 날입니까?
이거 어제 던진 거야?
네, 어디크 형님.
그저께 던졌으면 안 먹으려고 그러지.
솔직히 이번에는 마리수를 좀 기대했습니다. 왜냐면 고급 미끼 땅강아지도 들어갔기 때문에. 근데 아쉽게 구이용 딱 한 마리 나왔네요.
아, 장어낚시 되게 힘든 거야.
우와! 봤죠? 깜짝!
더 세게.
우!
그렇지. 저쪽 거도.
잠깐만, 이거 넣어야죠. 이제 이 풍로로 돌려서 불을 약. 오, 뜨거워. 자동방으로 잡은 장어 있잖아요. 그거 한 마리 갖고 양이 조금 부족했거든요. 근데 어부 형님께서 애끼고 애껴놨던 거 이렇게 꺼내갖고 먹으라고 줬습니다. <laughs> 다음에 이제 여기 놀러 올 때 형님 좋아하는 것 좀 사다 드려야죠. 됐어요. 살 도톰한 거 봐요. 의자가 없은 게 통나무 갖다 놓고 앉아. 자, 장어 소금구이 자연산. 오메.
이 맛이요. 이렇게 좋은 안주에 소주가 없다는 게 슬프네요. 아유. 장어 먹을 때 생마늘도 찰떡궁합이요. 최고, 최고. 청양고추는 보너스. <laughs> 생마늘이랑 같이 갖고 먹어봐요. 와, 끝내주네. 장어에 생강, 생마늘, 쌈장을 다 발라서, 아, 아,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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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준다. 아,
말을 해.
너무 맛있어요. 아, 진짜 맛있다, 형님. 파김치에다가 이렇게 장어를 싹 말아서.
지금 뭐
형님, 파김치에 장어 먹는 사람 처음 봤죠?
응.
진짜 맛있네요.
첫째 맛있냐?
아, 형님, 끝내줘 버립니다. 형님 덕분에 사이즈 좋은 거 먹고.
잘하지?
예, 오. 야, 따, 야. 기름 뚝뚝 떨어지는 거 봐. 맛난 꼬리. 형님 드십시오. 제가 양보할게요.
뭐, 물고기마다 꼬리를 하나, 뭐,
아니.
다 꼬리 먹으라니까. 먹어.
몸에 좋은 거는 형님한테 양보하는 거예요. 그 동생이 마음을 그렇게 몰라줘요? 자, 형님 꼬리. 자, 자연산 꼬리예요. 아유, 입을 막 바들바들 떨. 어때요, 형님? 왜 뱉어요?
닭털 그 먹는 느낌 있지. 딱 그거야.
장어 냄새 맡았어? 다리 시켜줄게. 하나. 아따, 기가 막혀버리게 먹는구만. <clears throat> 그것이 자연산 민물장어게 맛나게 먹어라. 그리고 건강해야 돼요. 그렇지. 딱 잘라준 게 한 입이네. 그렇지.